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고 있죠? 코로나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학교를 안 가요. 힘든데 어떤 학생들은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학교 안 가니까. 여러분 교회 가는 게 좋아요? 안 가는 게 좋아요? 안 가는 것도 은근히 괜찮죠? 주일날 늦잠도 자고. 자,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걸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안 믿는다? 믿는 게 좋을까? 안 믿는 게 좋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또 친구들에게 교회 가자 이렇게 말하면 뭐라고 말하죠? 하나님? 무슨 하나님이야? 너 하나님 봤어? 너 예수님 봤어? 이렇게 말하죠. 보여주면 내가 믿을래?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이럴 때 우리가 참 난감해 할 수 있어요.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고 하면 얼마나 알겠어요? 소크라테스 같은 그 유명한 사람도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안다고 하는 것은 내가 모른다고 하는 것을 알 뿐이다. 이게 내가 아는 거다. 이렇게 말했어요. 겸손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한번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겸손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돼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지난번에 얘기했어요. 하나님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다. 그분의 존재에 있어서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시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에요. 그거에 대해서 지금 이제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바로 question 5, 다섯 번째 질문이 그거예요. 하나님은 한 분 외에 하나님이 더 계신가요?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 외에 하나님이 더 계신가요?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신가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을 영어로 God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 아닌 신들에 대해서 다르게 부르는 말들이 있어요. 하나님 말고도 이 세상에는 신들이 많이 있다 하는 것이죠. 그렇다. 그 신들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고 말할까요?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게 귀신이에요. 귀신. 하얀 옷을 입고 머리를 풀어헤치고 입에다 칼을 물고 피를 좀 이렇게 질질질 흘리면서 어휴, 무서워라. 그렇게 귀신으로 생각하죠. 드라마나 이런 거 나오면 다 그렇게 귀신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죠. 그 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걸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신 들렸다, 신이 내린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도깨비 제일 많이 얘기하죠. 그 다음에 산신령, 신령님, 이렇게 신이 많다. 이거를 다신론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런 것이 있어요. 너도 신이 될 수 있고 나도 신이 될 수 있다. 나무도 신이 될 수 있고 바위도 신이 될 수 있다. 짐승도 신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곰도 신이 되고 개구리도 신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범신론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믿는 이 하나님 한 분 외에 하나님이 더 계신가요? 여기에 대한 답은 이것입니다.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가 전제되고 있습니다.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예. 이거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One only. 이해가 되시겠죠? 오직, only one. 오직 한 분뿐이시다. 자, 남자분들, 이 세상에 여자가 많아요, 적어요? 많죠. 여자분들, 이 세상에 남자가 많아요, 적어요? 많죠. 근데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은 몇 사람이에요? 한 사람이죠. Only one. Only one. 뭐가 생각나요? 오직 한 분 하나님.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다른 신들을 우리는 그 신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미신이야. 왜? 지난번에 얘기했죠? 개념적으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면 성경에서 다른 표현으로 우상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우상은 어떻게 됐죠? 우리가 만들어낸 거예요. 우리가 지어낸 거예요. 우리가 꾸며놓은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 일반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은 그 신들이 나를 위해서 존재해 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 신이 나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야 돼요. 나를 부자되게 해주고, 나를 운 좋게 만들어주고, 나를 출세하게 만들어주고, 나를 높아지게 만들어주고, 무언가 잘 되게 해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해주기를 바래서 그 앞에 가서 자꾸만 비는 거예요. 그리고 대개 이 신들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사람들이 찾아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어려서 하늘을 봤어요. 그런데 이렇게 바라보니까 저 산하고 하늘하고 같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하고 얘기를 했어요. 야, 우리 저 산 꼭대기 올라가자. 왜? 올라가면 하늘을 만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친구들끼리 땀을 뻘뻘 흘리면서 산에 올라갔어요. 여러분 만졌을까요? 못 만졌죠. 하늘은 더 높이 있는 거예요. 어디 가서 어디 올라가면 하늘을 만날 수 있을까? 하늘을 내가 만질 수 있을까? 만질 수 없죠. 아무도 만질 수 없죠. 닿을 수 없죠. 사실 인간의 입장에서 하나님께 닿는다고 하는 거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거를 우리에게 닿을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거는 이제 다음에 가서 여러분들하고 공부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 다른 또 하나님이 있을까요? 없다. 이게 우리의 대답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Only one, one only. 오직 그대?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은 한 사람뿐이야? 너 둘이야? 그건 아니지. 그치? 그럼 그건 큰일 나는 거지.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오직 한 분. 또 다른 하나님? 그럼 큰일 나는 거지. 오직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마워요.